송원재TV 시작합니다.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유가족 협의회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이걸 지원한다고 시민대책회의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의 권성동 의원이 나서서 이태원을 세월호처럼 가져가지는 마라. 정쟁으로 이걸 활용하지는 마라. 그러면 서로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 세월호를 핑계로 해서 횡령 사건도 발생을 했고 정부로부터 받은 지원금으로 북한 교육도 했다. 많은 내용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라고 지적을 하니까 민주당에서는 또 이태원 비롯해서 세월호의 유가족을 욕보이는 것이냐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사고 원인도 조사를 해야 하고 또 책임도 물어야 합니다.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계속해서 민주당은 제2의 세월호다라고 해서 처음부터 민주당의 일부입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입니다. 이걸 세월호처럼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여론조사 결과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이태원과 세월호 어떻게 다르고 뭐가 같은 것이냐 본격적으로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이 부분을 세월호처럼 가져가서는 이태원의 유가족들이나 시민대책회의, 그 시민대책회의는 이재명과 정말 가까운 십몇 년 동안 이재명과 정치적으로 같이 해온 또 전문 시위꾼이라고 하죠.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광우병 일만 있으면 나와서 시위를 벌이는 반정부 시위를 벌여온 친북 좌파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가입이 되어 있다. 이제 유가족을 돕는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와서 윤석열 정부 퇴진, 정부 흔들기, 또 각종 시민단체들은 세월호 때 보여준 것처럼 정부 지원금을 받아서 이 돈을 횡령하기도 하고 다른 곳에 쓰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태원과 세월호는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른가? 생각하기도 싫을 정도의 대형 참사였습니다. 거기에 정부가 정말 구조를 잘 했다면, 정부가 잘 대처했다라면 많은 부분을, 다는 아니더라도 많은 부분을 이 참사를 막을 수 있었지 않느냐, 구조할 수 있었지 않느냐라는 게 공통점입니다. 다른 점은 무엇이냐? 세월호는 학생들이 수학여행을 가다가 배에서 사고를 당한 것입니다. 이태원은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인 축제에서 이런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 차이가 분명하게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 이 사고의 대처에 있어서도 세월호는 생방송이 되는 과정에서 전 국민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구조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해경, 경찰을 비롯해서 군 모두가 주변에 다 와 있었는데도 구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를 못했습니다. 이태원은 헬로윈 축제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이런 축제였는데 사전 대비가 소홀했다.
또 그 뒤에 경찰의 구조작업도 빨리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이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인지하고 난 다음에는, 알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구조작업이 일어났다. 이런 것들이 차이입니다. 자발적으로 모였느냐, 수학여행을 가다가 발생을 했느냐. 사후 대처에 있어서도 완전히 다른 점을 보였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국민 여론조사에서 그 결과 드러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세월호 때나 삼풍백화점 붕괴 때는 10%, 20% 당시 정부의 지지율이 떨어졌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에 대한 지지율은 이태원 참사를 겪으면서 약간 소폭 떨어지는 것을 보였지만 지금 훨씬 그 이상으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는 겁니다. 이건 경찰이 사전에 준비하고 지자체가 사전에 좀 대비를 했어야 되고 사후에도 빨리 대처를 했으면 좀 줄일 수 있었는데, 이 사고를 줄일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은 분명히 있다. 그렇지만 이걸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전체의 책임으로 가져가는 것은 안 된다. 이미 그동안 우리 많은 경험을 통해서 국민들이 그만큼 현명해져 있는 겁니다. 수도 없이 세월호처럼 여기에도 가짜뉴스가 개입을 했습니다. 이태원 참사가 대통령실을 이전해서 생긴 것이다. 대통령의 출퇴근 때문에 생긴 것이다. 모두 가짜뉴스에 대해서 가짜뉴스로 드러났고 국민들이 그 부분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세월호 참사 원인 조사를 9번 했습니다. 그동안 예산이 600억 원 들어갔습니다. 결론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답니다. 복합적이다라는 겁니다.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해서 해임 건의안을 민주당이 냈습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민주당이 국민 일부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행안부 장관을 해임하라는 주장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해임 건의안을 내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해임 건의안을 내는 것은 이 해임 건의안, 해임에 대해서 법적인 정치적 책임이 이상민 장관에게 어떤 책임이 있는가를 민주당은 국민들에게 설명해야 합니다. 그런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쟁으로 이용한다라는 비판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오늘 밝혔습니다. 이상민 장관 해임안에 대해서 경찰의 수사, 지금 책임을 가리는 경찰의 수사 결과를 지켜본 뒤에 결정하겠다. 경찰의 수사가 미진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저래서 되겠느냐? 빨리 검찰로 넘겨라. 지금 어떻게 해서 용산경찰서장의 책임마저 빨리 밝혀내지를 못하느냐? 신병마저 확보하지 못하느냐? 그럴 수 있습니다.
어쨌든 경찰이 수사를 빨리 마무리하고 검찰로 넘겨야 하는 문제는 남아있지만 경찰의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이 책임 부분을. 민주당이 이렇게 무책임하게 정쟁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제2의 세월호라고 하면서 민주당 일부와 또 뭐 유가족들 심경이 어떻겠습니까? 또 이 시민대책위라고 하는 사람들, 시민대책회의 이렇게 가져가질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이렇게 가져가도록 국민들이 그냥 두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가짜뉴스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렇게 명석하게 밝혀내듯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되지 않느냐? 시위가 그렇습니다. 언제나 일부가 자기들의 불리한 것을 이제 뭐 정부로부터 항의하기 위해서 시위를 벌입니다. 그런데 그 시위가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면 정부의 강력한 대응에 걸려서 그 시위를 벌인 사람들만 피해를 입고 아무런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이번 민노총과 화물연대의 파업에서, 불법 파업에서 확인했습니다. 민주당 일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태원 관련해서 이 시민대책회의 마찬가지입니다. 소수의 시위라고 하더라도 그 말이 들어볼 만한 가치가 있으면 우리 사회를 위해서 저 목소리는 일리가 있다, 설득력이 있다라고 하면 국민들의 여론이 관심을 가집니다. 그게 지금은 소수의 이익과 관계되는 것이라 하더라도 그게 정말 우리 사회를 지키는 데 필요한 거라고 하면, 그런데 지금 이태원 참사 이 책임을 놓고 민주당과 이재명의 민주당과 지금 하고 있는 행태는 이걸 정쟁으로 이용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제2의 세월호로 이용하려고 한다라는 게 너무도 분명합니다. 이러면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민노총 불법 파업과 똑같은 겁니다. 첫째, 윤석열 정부는 그렇게 호락호락 당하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그렇게 뭐 과거처럼 가짜뉴스에 흔들리고 또 일부 시위에 흔들릴 만큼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러기에는 국정 운영 능력이 굉장히 벌써 이미 많이 준비되어 있고 많은 부분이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제가 민노총 때도 지적한 부분입니다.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과 이런 식으로 엮여서 이게 국민들의 여론을 등에 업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과 엮이게 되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남영희 부원장, 민주연구원의 부원장입니다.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을 때 대통령실을 이전해서 이런 사태가 일어났다라고 했습니다. 가짜뉴스였습니다.
자기가 사진까지 올렸습니다. 대통령 경호를 위해서 이런 사고가 발생을 했다. 경찰 인력이 모자라서. 자기가 올린 사진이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바이든 대통령 경호하는 장면인 게 드러났습니다. 가짜뉴스였습니다. 남영희가 며칠 전에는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짐승만도 못한 것들이 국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다. 지새끼가 죽었어도 그런 말이 나올까? 가슴에 피멍이 든다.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민들이 이걸 보고 있는 겁니다. 이 남영희가 가짜뉴스를 그렇게 하는데 왜 이재명은 남영희를 자르지 않을까? 왜 저런 사람이 민주당 이름으로 국회의원 선거에도 나왔을까? 이재명은 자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깽판을 치면 칠수록 좋은 겁니다. 민주당이. 자기부터 살고 봐야 되니까요. 국민들이 보는 겁니다. 짐승만도 못한 것들이 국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이재명 옆에 있습니다. 김의겸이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10여 명 있습니다. 이재명 옆에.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는데 그 집회 시위하는 데 가서 이태원 참사가 발생했으니까 제2의 세월호니까 윤석열 정부 퇴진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 사람이 지금 이재명 옆에 민주당 의원으로 있습니다. 합리적인 국민들이 이걸 받아들이겠습니까? 역풍이라고 하죠. 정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구나. 이태원 참사를 국정 운영을 해가는데 이용해서도 안 되겠지만 이태원 참사를 국정을 공격하는데 이용해서도 안 된다 라고 하는 부분에 국민적인 공감대가 이미 딱 서 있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이런 사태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유가족 협의회가 발족을 했습니다. 지난 10일에 전체 중에서 97명, 희생자 97명의 유가족 170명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국가는 어디에 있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좀 더 유가족들과 소통하고 윤석열 대통령 사과도 요구를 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유가족은. 대형 참사가 발생하고 가족이 희생을 당하고 나면 쳐다볼 곳, 기대할 곳은 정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 유가족 협의회. 그런데 문제는 시민대책회의입니다. 이 지금 유가족 협의회를 돕겠다라고 하면서 세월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시민대책회의가 만들어졌는데 여기 한 사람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박석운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세월호 진상규명위의 공동대표도 지냈고 소위 시위꾼입니다. 친북 좌파입니다. 우리 지금 우리 사회에서 친북 좌파 대표적인 단체가 경기동부연합이죠. 이석기가 있던 거기 같이 했던 사람입니다. 이재명과도 굉장히 친합니다. 이제 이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 박석운, 박승훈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이 하고 있는 노란봉투법, 노동조합이 파업을 할 때 어떤 피해를 끼쳐도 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 이렇게 법을 바꾸자라고 하는 이 노란봉투법을 추진하는데 이 사람이 가장 앞장서 있습니다. 이재명과 지금 같이 보조를 맞춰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되고 난 다음에 성남시 의료원 이사로도 임명이 됩니다. 이재명으로부터 또 이렇게 혜택을 받은 겁니다. 그 이후에 박근혜 탄핵 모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고, 경기동부연합의 이석기와 함께 우리 사회에서 가장 친북 좌파로 꼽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두 또 세월호 진상규명위처럼 이태원 참사 시민대책회의에 모두 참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지금 많은 국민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의 권성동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시민단체가 조직적으로 이렇게 또 결합을 해서 정부를 압박하는 방식으로 이 이태원 문제를 풀어가지는 말자. 세월호와 같은 길을 가서는 안 된다. 그게 누구에게 도움이 되느냐. 정쟁으로 이렇게 소비하다가 시민단체에 의해서 악용이 되고 이러면 유가족은 더 피해를 보게 된다. 또 정부도 피해를 보게 되는데 윤석열 정부는 그렇게 호락호락 밀리거나 하지 않는다. 원칙 앞에서 밀리지 않고 의지로도 밀리지 않고 그 원칙을 지켜낼 능력도 갖고 있다. 그걸 이번 민노총 불법 파업, 정치 파업에서 보여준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시민단체들에 의해서 그 세월호 문제가 얼마나 휘둘렸느냐. 그 뒤에 또 민주당이 있었다. 이번에도 민주당이 이런 일을 하겠느냐라고 지적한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뭐 또 권성동이가 패륜에 막말을 했다, 유가족에게 사과를 하라, 이수진 뭐 원내대변인이 이런 소리를 하는데, 민주당이 지금 먼저 국민 앞에 설명을 하고 사과를 해야 합니다. 이 지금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에게 짐승만도 못한 것들이 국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다. 이 남영이 이 왜 정리 안 합니까? 이재명과 생각이 꼭 같습니까? 김의겸 대변인입니다. 이재명의 생각을 잘 대변하고 있습니까? 가짜뉴스로? 지금 국민들의 생각은 저만큼 가서 안정적으로 모든 사태에 대해서 어떤 가짜뉴스에 대해서도 국민들은 저건 아닐 거야. 저건 들어보니까 이미 아니네. 곧 대통령실에서 해명하는 자료가 나올 거야. 그걸 보고 난 후에 판단하자. 이태원 참사 참 일어나지 말았어야 될, 생각도 하기 싫은 참사다. 그런데 정부의 책임은 수사 결과, 경찰의 수사 결과, 검찰의 수사 결과 나오고 나면 판단하자. 이건 그냥 막연하게 정부의 책임이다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사안 자체가 다르다. 지금 국민의 여론조사 결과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재명의 민주당이 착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이재명의 민주당 착각이 국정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 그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상민에 대한 해임 건의안이 그겁니다. 이제 또 탄핵하겠다라고 합니다. 무엇을 이상민이 무슨 법을 위반해서, 헌법을 위반해서 탄핵하는지 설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건 이미 정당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하고 있는 행태가 제정신이 아니고 정상적인 판단이 아니니까 모두 그렇게 비판을 하는 겁니다. 이것도 방탄용이냐? 밥을 먹는 것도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하는 것이냐? 라는 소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이야기 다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남영이라는 사람입니다. 이태원과 관련해서 짐승만도 못한 것들이 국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김의겸은 뭐 가짜뉴스는 제가 아예 막 거론도 하지 않겠습니다. 이재명이 민주당이 이렇습니다. 뭐 정치권을 떠나서 국민들이 묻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이 정도 수준이냐? 지금 제정신이 아니구나. 그래서 민주당의 많은 사람들이 밥을 먹다가 뭐 돌을 씹어도 이재명 탓이냐 하는데 이재명 탓입니다. 좀 민주당이 최소한 정당은 정당이어야 하지 않습니까? 정당이 아니면 해산하는 것이 맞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본인들을 위해서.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